병훈쌤, 우리 천안역에서 기념관 오는 거 찍어야 돼.
네? 네. 뭘 찍는다고요?
천안역에서 기념관 오는 거.
내가 왜? 그럼 뭐 어떻게 오면 되는데요?
그냥 자동차나 택시, 버스 아니면 특별 이동수단으로 오시면 됩니다.
쌤, 네? 쌤이 특별 이동수단 하시면 됩니다.
무슨 특별수단이요? 무슨 말씀이시죠?
천안역이나 터미널에서 기념관까지 뭐 가장 기본적으로 이동하는 방법은 버스가 있어요.
정류장이 두 곳이 있는데 신세계백화점 앞에 있는 버스 정류장에서 네, 탑승을 하시면 됩니다.
버스는 삼백팔십삼 번과 사백 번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자세한 어, 노, 노선이나 시간은 카카오 형님에게 물어보시면 됩니다. 그 이 시내버스들은 어차피 천안역을 지나가기 때문에 노선이 똑같은데 이 천안 터미널에서는 오는 방법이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이 독립기념관을 누르시면은 여기 보면은 십구 분 걸린대요. 이거는 고속도로를 타고 가기 때문에 어, 훨씬 일반 시내버스보다 빨리 갈 수 있거든요. 어, 어른 천오백 원, 아동은 칠백오십 원이래요. 한번 카드 결제. 카드 주세요.
내 카드?
네. 어, 뭐야, 여기까지 버스 타고 가는 거 보여주려고 했는데 지금 버스가 없네? 안녕하세요. 여기 보시면은 차로 가면 한 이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리는 거리인데 이 시내버스를 타면은 한 시간이 넘게 걸려요. 혹시 이 천안시나 국토부 관계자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 기념관까지 지하철을 좀.
천안 시내에서 독립기념관까지 가장 빠르게 오시는 방법은 고속도로를 이용하는 방법인데요. 일반적으로 다른 지역에서 오시는 분들은 고속도로를 쭉 타고 내려오실 거라서 그냥 내비게이션을 따라서 목천 아이씨까지 오시면 되는데, 천안 시내에서 오시는 분들은 시내를 통과하는 것보다 고속도로를 타고 오는 게 가장 빠르거든요.
저희는 이제 천안 아이씨에서 나왔는데 이 밑에 분홍 선이 보여요. 생각 없이 이제 사 차선, 오 차선으로 가다 보면은 이 광주, 전주, 세종 쪽으로 잘못 빠지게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항상 이 헷갈리지 마시고 내비게이션이 알려주는 대로 보시면은 기념관까지 쉽게 오실 수 있습니다. 이제 목천 아이씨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는 그냥 쭉 직진을 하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네, 편하게 찾아갈 수 있어요. 아이씨 나오자마자 커다랗게 독립기념관 표시가 보이죠. 주변에 태극기도 달려있고 독립기념관에 온 느낌이 물씬 풍기네요. 네, 이제 독립기념관에 도착했습니다.
확실히 제가 운전을 안 하니까 너무 편하네요. 네, 어, 택시를 타고 왔는데 한 이십 분이 조금 넘게 걸렸어요. 천안역에서 기념관까지 오는데 대체로 뭐 만 삼천 원 정도 나오거든요. 조금 비싸기는 한데 편하게 오시려면 어, 이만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저희가 지금 이제 택시까지 다 타고 왔는데 특별 이동수단은 뭐가 있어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만 골라볼게요.
일 번을 하겠습니다.
일 번은 걸어오는 겁니다.
누가 천안역에서 여기까지 걸어와요. <laughs> 일 번을 기준쌤한테 넘기고 이 번을 합시다.
음.
이 번, 이 번은 뭔데?
이 번은 걸어오는 겁니다.
그럼 기준쌤은 뭐예요? 제 거보다 힘든 거죠?
여기가 어딘 줄 알아요?
여기요? 천안역이요. 우리 진짜 걸어요? 아니, 여기서 걸으면은 두 시간 오십삼 분 걸린대요. 우리 그냥 걷는 척만 하고 택시 타면 안 돼? 오늘 최고 기온이 삼십일 도라는데 가다가 이거 더위 먹으면은 산재 처리 되나요?
여기는 지금 동네가 어느 지점쯤 되나요? 아, 여기 나와 있네요. 천안 동남구청 서부지. 혹시 카메라는 중간에 쉬는 타임 없나요?
택시를 타면 쉴 수 있어요. 저거 태워달라 그러면 안 될까요? 내가 지금 <laughs> 위급한 상황이거든. 앞으로는 무조건 실내에서 앉아서 하는 것만 기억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길거리에 놓고 파는 모습을 본 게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 마늘이 되게 많네.
천안이 마늘로 유명한가 봐요.
이쪽이 천안 삼거리 공원 있는데요. 저기에 포켓스탑이 되게 많거든요.
저희는 이쪽으로 가나요?
아니요, 저희는 이쪽으로 쭉 갑니다.
저쪽으로 가면 좀 빠를 텐데.
뭐 차로 갈 때는 저희가 빠른데 취암산 터널을 넘어가야 돼서 도보로는 갈 수가 없어요.
천안 삼거리 공원까지 왔으니까 천안 삼거리 노래 좀 불러주세요.
천안 삼거리.
어, 이제 벌써 매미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네요.
쌤 매미 소리 잘 따라하잖아요. 한번 해보세요.
미미미.
저 멀리 보이세요?
우리 그냥 택시 탈까? 응원이가 우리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가 지금 그 무슨 아무튼 도로인가 뚫는 거래요. 천안 시내에서 기념관 오려면은 취암산 터널 말고는 길이 없어가지고 국토교통부 관계자분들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 기념관까지 오는 좀 다양한 루트를 저희를 위해서 말고 이제 국민들을 위해서 이 민족의 얼이 서려 있는, 어? <laughs> 놀이관건 아닌데 저기 민족의 얼이 있네.
와, 저 에스케이씨 알아요 혹시? 저 에스케이씨가 옛날에 그 비디오 테이프 아마 만들던 데일걸요? 그 일반 관람객분들은 대부분 이제 이 취암산 터널을 지나서 이쪽으로 와서 여기 좌회전해서 이렇게 목천 아이씨 쪽으로 해서 어, 정문 쪽으로 가게 되실 거예요. 근데 뭐 차를 타면은 당연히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저희들은 이제 서문 쪽으로 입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독립기념관 이제 서문이에요. 직원들 출퇴근 용도나 아니 업무용으로만 사용이 가능한 문입니다. 그래서 일반 관람객분들은 이쪽으로는 오실 수 없고요. 이제 그냥 주민 편의를 위해서 산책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네, 입장이 가능하다고 하시네요. 어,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네, 이래도 뭐 월급은 똑같지만, 아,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저기서도 이제 간단하게 신상 명세를 적고 들어가나 봐요. 저희 깡 영상 보셨죠? 그 인기 최고의 깡 영상에서 <laughs> 거기에도 이제 뒤에 신상 명세 적는 종이가 잠깐 나와요. 이쪽에서도 이제 그 코로나 대비를 위해서 개인정보를 적고 들어가시나 보네요. 저희가 기념관에 도착은 했는데 이 안에서 걷는 것도 사실 상당히 오래 걸리거든요. 저희가 한 삼십팔 분쯤에 저기 서문에 도착했거든요. 지금 오십사 분이니까 겨레누리관까지 가는데 거의 한 이십 분 정도 걸리네요. 아, 저희가 드디어 기념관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기념관까지 걸어온 소감이 어떠세요?
이거 기획한 인간 진짜 죽.
요즘 같은 파이브지 시대에 누가 무식하게 독립기념관까지 걸어옵니까? 영상도 되네. 야, 속속들이 다 나오네.